오늘 플레이해볼 오락실 게임은 굉장히 오래전에 출시된 갤럭시안입니다. 이 게임이 출시된 거는 1979년이라고 하는데요. 엄청 오래됐죠. 얼핏 보면 갤러그와 상당히 유사하죠? 근데 아이고, 총알 왜 이렇게 느려? 오, 이렇게 하면 보너스가 나오네. 1979년이면 뭐 제가 뭐 오락실 다니던 <laughs> 그때는 아니지만, 오, 이거 총알 쏘는 게 장난 아니네요, 애들이. 아, 근데 연사력이 너무 떨어진다. 뭐야? 오, 이속도 빠르고 몹이 인베이더라고 혹시 아시는 분들 있을려나 모르겠는데, 앞쪽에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방어벽이라고 해야 되나? 방어벽이 있고 적들이 좌우로 이동하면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그 전에 다 이제 처치를 해야 되는 게임인데, 그 이후에 나온 게임이에요. 게임이 바로 요 갤럭시안입니다. 이거 다음으로 출시된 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갤러그가 되는 거죠. 근데 이게 지금 총알 연사가 너무 느려요. 오! 야, 첫 판인데 왜 이렇게 어렵냐. 이거는 총알 연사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내려오는 애들을 직접 타겟을 맞추는 게 관건이네요. 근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, 이게. 얘는, 아, 보라색, 저건 팔이라고 해야 되나, 우주선이라고 해야 되나. 반경이 크네요, 이동 반경이. 연사보다는 내려온 애들을 맞춰서 잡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오! 와, 이거 아, 몇 마리 안 남았을 때는 갤러그가 똑같네요. 이런 식으로 계속 이동을 하는데, 와, 이거 맞추기 진짜 힘들다. 이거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네요. 스테이지가 거듭날수록 이 노란색 우주선? 저 노란색, 빨간색 애들 달고 나온 애들이 개수가 늘어나네요. 4개가 됐네? 와, 게임 자체는 굉장히 간단한데 난이도는 생각보다 높아요. 보너스 탔다. 오오오. 그리고 무엇보다 우주선 이동이 좌우만 이동할 수 있는데 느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화면을 봤을 때 아예 이 정도 공격에 피할 수 있지 하는 것들도 느리기 때문에 쉽지가 않네요. 어? 노란색 안 맞췄는데 사라졌네? 절대 만만치 않습니다. 이 게임 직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래돼서 찾는 분들이야 가끔씩 아, 이런 게임도 있었구나 라는 분들 외에는 별로 안 할 것 같은데, 사실 요즘엔 이런 슈팅 게임도 그래픽이 좋은 것들이 많다 보니 우와 할 필요는 없겠지만, 아, 정말 오래된 고전 게임을 한번 해보고 싶다, 고전 오락실 게임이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플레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